안녕하세요. 일본 현지에서 전해드립니다. 일본 현지 장난감 소개의 우사기입니다. 오늘 장난감 소개 첫 방송입니다. 오늘은 마리오 맥도날드에서 해피 세트로 주고 있는 마리오. 종류가 여러 개 있는데 4개를 샀는데 이게 2개 나왔어요. 이게 2개 나오고, 그리고 마리오 깃발 있는 거랑, 그리고 이 구슬 움직이게 하는 거 하나 나왔어요. 마리오 맥도날드에서 자주 해가지고 항상 모으고 있는데 이번에도 그냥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마리오 카지노 같은 건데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뭐 붙이고 이러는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냥 봉지 뜯으면 이 상태고, 요거를 위에를 눌러주면 이게 돌아가요. 동전 3개. 딱 중간에 맞을 때도 있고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멈출 때도 있네요. 마리오. 그리고 다음 건 이거예요. 마리오 게임할 때 보면 마지막에 마리오가 깃발 타고 내려오는데 그거 같아요. 이 버튼을 누르면 마리오가 위로 이렇게 뛰어 올라요. 뛰어 올라서 이 깃발을 건드리면 깃발이 내려와요. 마리오랑 같이 해보겠습니다. 다시 이렇게. 이게 지금 잡고 있어서 그런데 놓고 하면은, 죄송해요. 지금 여기 사무실이라 놓고 하면은 마리오 이렇게. 이것도 뭐 조립하고 그러는 거 없이 그냥 봉지 뜯으니까 이런 상태였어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앞에랑 뒤에 두 개가 있어요. 이거 뉴 슈퍼마리오 같은데 이 구슬이 있어서요. 아, 구슬이 아니구나. 그래서 하키, 아이스 하키, 플로어 하키인가? 뭐라 그러지? 에어 하키 같은 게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, 잠깐만, 이거 카메라로 보니까 잘 안 보여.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서 이걸 또 이렇게 움직여서 요 반대쪽까지 가면 되는 거예요. 이것도 잘 만들어졌어요. 문제없이 깨끗하게 잘 조립되어 있고, 여기 나사로 고정되어 있고요. 아마 마리오 끝났어? 이제 끝났어? 바로? 몰라? 예, 참 이거 아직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산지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4번이나 샀는데 이게 2개 나오는 바람에 안타깝게 3개밖에 소개시켜드릴 수가 없네요. 아주 만족스럽고요. 애들이 안 만졌으면 좋겠어요. 장식하고 싶어요. 왜? 지금 딸이 옆에서 구경하고 있어요. 그러면 오늘은 마리오 일본 맥도날드 11월 해피세트 선물에 들어있는 마리오 장난감 소개였습니다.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꼭 구독해 눌러주세요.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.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마지막으로.